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소개할 내용은 노심초사입니다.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노는 힘쓸 노, 수고로울 노가 되겠고요. 심은 마음심, 초는 태울 초입니다. 사는 생각사. 마음을 수고롭게 하고 생각을 너무 깊게 하면서 속을 태운다, 애간장을 태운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용어는 사마천의 사기에 실려 있는데요. 사마천 사기 아니래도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는 그런 그 용어가 되겠습니다. 이 전설상의 나라, 그 하나라, 하나라의 역사서 하본기에 그 우임금에 대한 대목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는 요임금, 순임금에 이어 성인으로 칭송받는 전설상의 군주 중 한 사람으로 치수, 즉 홍수나 관계에 관한 일을 잘 처리했다고 합니다. 앞서 우 아버지인 곤, 곤은 숭 땅의 수령이었는데 황하유액의 잦은 홍수로 백성들이 피해를 입자 순임금의 명에 따라 치수사업을 맡게 됩니다. 그러나 구 년이 넘도록 수해를 극복하지 못했고, 이에 순임금은 그 책임을 물어 곤을 숙청하고 그 아들인 우에게 치수 임무를 맡겼습니다. 우는 아버지 곤이 공을 이루지 못하고 죽임을 당한 것이 마음 아파 노심초사하면서 십삼 년을 밖에서 지냈는데 집 대문 앞을 지나면서도 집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일에만 몰두하여 결국엔 치수에 성공하였고 민생 안정을 위해 많은 업적을 쌓았습니다. 그 공을 인정받아 순임금의 후계자가 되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중국 전설상의 그 하나라, 전설로 전해오는 하나라의 우임금과 그 우임금이 그 홍수를 잘 다스려서 백성들을 많이 살렸다는 이야기, 그리고 그 젊어서 그 치수 사업을 하면서 애간장을 녹였다는 노심초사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